안녕하세요. 준은TV 최진환 팀장.
육구성 팀장입니다.
저번 영상 혹시 기억하시나요?
네, 기억합니다.
어떻게 시청 잘하셨어요?
아, 시청은 잘했는데 <laughs> 너무 흑역사만 남긴 것 같아가지고.
아니에요. 그 온브리뉴 영상 때문에 조회수가 엄청나게 올라간 걸 제가 알고 있어요.
네.
일단은 저희가 탈 라우트는 하이탑하고 로우탑이 같이 갈 수 있는 라우트예요. 근데 저는 이제 몇 번 타봤지만 아마 육 팀장님 오늘 처음 타실걸요?
네네, 오늘 처음입니다.
그래서 제가 핸디캡으로 1차에 좀 로우로 어떻게 타는지 좀 살짝 보여드리고, 이게 동선을 좀 아셔야 또 한번 타보고 2차 때 한번 타보신 다음에 좀 우리의 장단점을 좀 한번 찾아보도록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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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럼 적재를 하고 와서 다시 한번 뵙도록 할게요.
네.
아, 육팀 이제 우리 출발하는데 어떻게 적재하는 거 좀 봤어요?
봤는데
네.
올라가시질 않던데?
아, 로우탑 올라간다고 생각하는데 그거 오해야, 오해.
아, 네네.
옆에가 슬라이딩 도어가 있으면 또 좀 적재하기가 또 괜찮아요.
네.
또 뭐 굳이 막 올라가서 막 정리하지 않더라도 그냥 뭐 이제 밀어넣기 식으로 그냥 밀어넣으면 굳이 막 올라가지 않아도 허리가 아프지 않기 때문에.
아. 음.
자, 오늘 지하 세계를 한번 경험하실 건데 아마 좀 입구가 바로바로 있다는 게 좀 장점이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이게 막 와닿진 않을 거예요. 뭐 위로 가도 입구는 바로바로 있는데 뭐가 차이가 날까 그럴 텐데 아마 좀 다를 겁니다.
혹시 지하 주차장에 뭐 장점을 얘기해 주셨는데 혹시 지하 주차장으로 이제 배송을 하다 보면 이제 변수나 단점 같은 게 또 있을까요?
네. 변수 단점.
네.
단점이라고 하면은 그냥 밖에 비가 오는지 모르는 정도? 지하로 들어갑니다. 심해 세계로 오세요.
아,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예, 예.
아, 바로.
자, 일단 들어가면 자, 바로 배송지가 여기 있습니다.
네.
야, 103동 도착했고요.
어떻게 이제 바로 시작하면 되는 건가요?
아, 그럼요. 이제 물건 좀 찾아야 되는데, 자, 이게 잘 정리가 돼 있나 모르겠다.
네.
너무 오랜만이라. 이게 홀드 버튼이 있는 데들은 좀 문이 열리자마자 바로 닫히는 데들이 많아요.
네.
근데 이게 있어야 그나마 좀 정상적으로 닫히는 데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 배송하시는 분이 느끼기에 좀 문이 좀 열렸습니다 하면 좀 이따가 닫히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는 열리자마자 닫히는 데들이 은근히 있어요.
근데 언제 내려가실 거예요?
맞다 맞다. 우리 나 그것도 안 돼.
<laughs>
자, 이게 좀 단점이라면 단점인데 우리 차량에 좀 좋진 않기는 해요. 이 로우탑을 지하로 들어오면 시동을 무조건 꺼야 되는 거. 이게 좀 지상이면 그래도 어느 정도 시동을 켜놔도 이게 되는데 지하는 이렇게 하면 바로 경비분이 오셔서 이렇게 배송하지 말라고 얘기를 하시거든요.
저 단기간이면은 좀 켜놔도 되는데. 네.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차에 좋진 않기는 해요.
네.
자, 슬라이딩 도어인데 이제 저희 운전석 쪽이 아니라 꼭 조수석에 있으신 분들은 좀 약간 불편하긴 하세요.
그쵸. 돌아가야 되니까.
돌아가야 되니까 뒷문 여는 거랑 별반 차이가 없다고 전 느껴지거든요.
네. 네네네.
근데 이제 뭐 운전석 옆에 바로 있으면 내리자마자 제일 가까운 문이 저기기 때문에 거의 좌우만 쓰고 전 뒷문을 잘 안 써요.
네. 아. 근데 지금 방금 보니까 한층 올라온 것 같은데 이게 동마다 이게 지하 층수가 다른 건가요?
네. 이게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조금 산 위, 언덕 위 지형에 지어져 가지고 좀 지하 3층하고 지하 2층하고 좀 나뉘는 그런 게 있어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도 다 외우고 다니면은 처음에는 좀 힘들겠네요.
맞아요.
이게 배송하다가 이제 지하 주차장이면은 아무래도 따뜻하니까 하나씩 이제 벗을 거 아니에요, 옷을.
아, 쉽지 않다. 맞아요. 솔직히 우리 아까 전에 적시했을 때 약간 쌀쌀했잖아요.
네. 네.
근데 <laughs> 지하 세계에 들어오면 이게 약간 한껏 바꿔 번다 했던 얘기가 그런 얘기예요. 좀 어쨌든 바람이 입구 초반에는 불지만 계속 안으로 들어갈수록 또 이렇게 그렇진 않으니까.
그런데 생각보다 뒤편까지 손이 잘 닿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미친 듯이 막 올라가서 하지는 않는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로우탑 하시는 분은 전 진짜 전적으로 이 슬라이딩 도어 있잖아요. 이건 전적으로 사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없으면 좀 힘들 것 같아요. 네.
예, 진짜 로우탑 하시는 분 허리 아프다 허리 아프다 하시면은 이걸 한번 생각해보세요. 돈이 좀 들지언정 이 일을 꾸준히 하실 거라면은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
무슨 뜻인지 알겠나?
이제 복귀하는 건가요?
네, 좀 어떤가요? 좀 같이 이렇게 다녀보니까.
이게 장단점이 너무 뚜렷해가지고, 네, 보시는 분들도 알겠지만 이게 지하로 갔을 때는 또 장점이 되게 이제 입구가 바로 앞에 있고, 네.
네, 그쵸. 그건 난 너무 좋다고 생각해요. 진짜. 일단 날씨적인 이점 있잖아요. 그쵸?
네.
그거는 뭐 지금 겪어보지 않아도 알 수 있고 매번 육팀도 이제 비 맞고 그러면 생각하는 것들이잖아요.
네네네.
그쵸? 단점은 어떤 것 같아요?
단점은 지하 주차장 배송의 단점. 그러니까 뭐 지하 2층에 뭐 입구가 있는 곳도 있고 지하 3층에 있는 곳도 있잖아요.
맞아요. 예.
근데 이거는 뭐 한 번 와보신 분들은 잘 못 찾으실 것 같아가지고 그 번거로움이 있을 것 같은데 익숙해지면은 또 편할 것 같아요.
맞아요.
네네.
그럼요, 그럼요.
생각보다 탑에서 올라가서 막 정리하고 그런 시간이 없어가지고 뭐 저탑 슬라이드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저탑 슬라이드를 타시는 게 정말 이 몸적으로도 피로적으로도 훨씬 나으니까 만약에 저탑을 구매하실 예정이면 슬라이드가 있는 걸 찾으시는 게 좋고요.
음,
저탑도 높이들이 다 다르잖아요.
네네네.
어떤 건 2m, 어떤 건 2.1, 2, 3 이렇게 다 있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2.2m를 정말 강추드려요. 이게 2.1m라고 적혀있는 애들은 대부분 봤을 때 오래된 아파트거나 지하에 엘리베이터가 연결 안 돼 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네.
2.3m부터가 거의 이제 지하 들어가면 엘리베이터가 있는데 2.2나 2.3을 많이 적어놔요. 그렇기 때문에 2.2만 되면은 웬만한 지하로 가서 배송하시는 데는 문제가 없고, 적재를 하실 때도 2m랑 2.2m랑은 생각보다 차이가 많이 나요. 도트박스를 4개 올리는 게 2.2m가 되고요. 2.1만 돼도 도트박스가 4개가 되게 어려워요.
어정쩡하게 좀 공간이 남네.
네, 어정쩡해요.
네. 제가 이따가 가보고 솔직하게 어떤 게 더 좋은지, 어디로 갔을 때가 더 좋은지를 네, 냉정하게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네네. 아, 육팀.
예.
아, 적재하는 게 고정이랑은 좀 다르네.
이게 좀 살짝 머리가 지끈지끈한데 <laughs> 그래도 가가지고 안 찾으려면은 나름 꼼꼼히 하긴 했는데 아마 좀 가서 찾아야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일단 하이탑은 좀 보면은 아까 적재할 때도 봤지만, 아, 적재가 좀 기가 막히다. 올라가서 좀 뭔가 좀 시원시원하게 하는 게, 예.
확실히 좀 널널하긴 하죠.
이 하이탑이 얼마나 장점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네.
기대됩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알겠어요. 하이탑이 올라가려면 좀 이런 게 필요한가 봐요.
이거 한 번만 귀찮으면 되는데
이거, 이거 매번 귀찮은데? 뭐요?
하지 말고 저 올라가면은 이거 좀 꼽아주세요.
왜요? 왜 이거 왜 꽂아야 돼요, 이거?
꽂아야 돼요.
왜?
원위치 시켜야 돼요.
<laughs> 아, 이거 벌써부터 귀찮은데? 야, 이거, 야. 아, 이거 하이탑 이거 불편해 타겠나, 이거? 아, 그거 벌써부터 귀찮잖아요.
아이, 뭐 저거 하는데 뭐 10분이 걸려요. 20분이 걸려요.
오버하지 마. 자, 첫 배송을 쳐봤는데 좀 어떤 것 같아요?
뭐 똑같은 것 같아요. 뭐 지하로 가나 지상으로 가나. 근데 뭐 저탑은 지하로 가면은 내가 차를 지하 2층에다 댔는지 3층에다 댔는지 고민해야 되잖아요.
무슨 소리예요?
근데 이건 무조건 1층이야, 이거는.
예?
저도 하다가 <laughs>
예. 뭐야, 어디. <laughs> 아, 확실히 하이탑이 저런 정리를 할 때도 좀 좋은 것 같아요. 벌써 저 서서 하잖아요.
아, 뭐 이거.
내부 정리할 때, 아, 좀 매력적이긴 했어요.
네. 좀 편하게 정리할 수 있으니까.
솔직히 말하면 제가 안 올라가는 이유도 그냥 올라가 정리하기가 싫어서 그런 것도 있어요. 로우탑이니까 허리를 좀 수그리고 하는 게 좀 싫어서 그런 것도 있는데, 아, 근데 생각보다 이게 금방금방 하네요, 지상도.
네. 다를 거는 없어요, 딱히.
네, 뭐 그냥 좀 그럴 줄 알았더니.
일단 치는 동 순서부터도 좀 다르네요. 지상으로 치니까.
그쵸. 아무래도 이제 뭐 출입구도 다르고 거기 지하로 된 그 코스가 좀 다를 수도 있어가지고 아마 도는 방식은 좀 다를 것 같아요. 아, 이거 또
야, 이게 뭐야? 이게 길이 왜 이래요?
차단기를 한번 더 뽑아야 돼요.
<laughs> 제가 멀다고 했잖아요. 그 입구가 바로 여기에요. 여기까지 가야 돼요.
좀 많이 많이 머네.
<laughs> 그쵸? 아, 이게 확실히 이런 부분은 로우가 좋아요. 바로 옆에 붙어 있어서.
제가 몸소 보여드린 겁니다.
그쵸, 그쵸. 조깅하시는 분을 발견했는데 <laughs> 한번 인터뷰.
슬슬 미쳐가는구나.
어우, 무겁긴 하네. <laughs>
<laughs> 아니, 그럼 지금 잘 생각해봐요. 이 행위도 지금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좋은 아파트를 팔려면 이 정도는 당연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난 알고 있었지. <laughs>
아, 끝났습니다.
아, 너무 고생했어요. 야. 자, 육팀 우리 마무리 지어봤잖아요.
네. 네.
좀 하이 대 로우 이 취지는 어떤 것 같아요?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뭐 제가 몰랐던 그 로우의 장점도 오늘 발견했고, 제가 생각했던 단점이 큰 단점이 아니더라고요. 일단 지하로 간다는 게 일단 길적으로도 그렇고 그 번거로움이 없고, 그리고 또 날씨 영향이 오늘 또 추웠는데 <laughs> 따뜻하더라고요. <laughs>
그러면 그 지하에 있는 날씨 장점 말고는 좀 적재하는 부분은 좀 어떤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최 팀장님 적재하는 거 봤는데 뭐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탑이 올라가지도 않고 밀어놓고 옆에서 상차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로우 top에 옆문이 있어야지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아니, 뒷문만 있으면 올라가서 적재하는 모습을 저도 안 보여줄 수는 없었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해보면 하이탑의 장점은 우선 적재. <laughs> 야, 이 적재가 진짜 시원시원해요.
네.
아무리 봐도 적재가 너무 시원해가지고 서서 뭔가를 다 집어넣는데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뭔가 자유롭다는 게, 네, 제한이 없는 게 좀 장점인 것 같아요.
좀 그런 게 느껴졌어요. 또 현장에 도착해서도 뭔가 그냥 꺼내는데도 좀 시원시원하게.
그쵸. 또 시야가 좀 트여 있으니까 아무래도.
맞아요.
네.
보이는 것도 좀 뭔가 달라요. 이제 좀 높이가 조금 차이 날 뿐인데 뭔가 좀 그런 게 있더라고요.
네.
자, 그럼 6팀은 지금 우리의 장단점을 다 봤잖아요.
네.
차를 좀 새로 산다고 하면 좀 하이탑을 올리고 싶어요? 로우탑을 올리고 싶어요?
백업으로 들어온다고 하면은 저는 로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하긴 로우탑은 뭐 하이 노선도 갈 수 있지만 하이는 로우 노선 가기는 좀 힘들잖아요.
네, 맞아요.
저도 만약에 좀 top을 구매한다고 하면은 오늘 좀 하이도 보고 로우도 봤지만 저는 그래도 좀 로우를 좀 택할 것 같기는 해요.
네. 음,
로우는 좀 수량을 좀 적게 실을지언정 좀 어디든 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잖아요.
네.
좀 그게 좀 많이 크게 부각이 돼가지고 뭐 솔직히 날씨를 얘기 안 할 수는 없어요.
음, 네.
<laughs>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로우나 하이나는 일단 시청자분들이 선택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네.
그 라우트를 어떻게 타느냐에 따라니까 좀 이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럼 우리 마지막 인사를 해봐야 되는데 이렇게 <laughs> 아까 연습했던 거 기억나요?
네, 기억납니다.
우리 이제 앞으로 이렇게 인사할 거예요. 자, 한번 해볼게요.
네.
저는 시청자에게 형대 준은.
준!